자, 깜빡이로 가는 배선, 깜빡이로 가는 배선. 여기서 마이너스를 잡는다. 자, 테스트기를 통전에다 넣고, 자, 여기 채, 여기 차체에다가 하나 대고, 음, 페인트가 없는데도 잘 돼.
네.
하나는 자, 통전이 되지. 지금 검정에 빨간색이, 검정색 바탕에 빨간 줄선. 그럼 그 다음에 차체, 차체도 된 거야. 음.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마이너스를 잡을 거야. 오케이?
네.
자, 빨강에 흰색. 키를 원하면, 키를 원하면 들어오고 키를 끄면 나가는 제어가 되는 빨강의 흰선. 여기서 플러스를, 플러스를 잡으면 돼.
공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키를 원하고 그 다음에 푸시를 누르면
아,
뭐야? 들어오냐? 어, 들어오네. 응. 아, 너무, 아, 너무 이게 조그만하게 들어오네. 불이 약하게. 어, 이렇게 해서 전원을 잡았고, 음, 전원을 이 끝에서는 하나는 카메라로 가고 하나는 모니터로 가고. 오케이? 네. 자, 후방에다 하실 분들은 후방에다 달고, 곡물 배출을 보고 싶은 분은 곡물 배출 구에 장착하시면 됩니다. 여기 카메라에 따라온 비스고, 요거는 내가 가져온 건데, 이 플라스틱 캡이 이렇게 끼워져 있잖아. 어, 이거 원래 그 사용하는 데가 그 지붕 같은 데 박으면 물, 물이 밑으로 흐르지 못하게끔 이렇게 방수 역할을 해주는 건데, 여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런 데 써, 써보면 접지 면적도 넓, 넓잖아. 접지 면적도 넓어가지고 진동에 잘 안, 이렇게 크랙이 안 가더라고, 카바가. 그리고 플라스틱이라 완충작용을 해가지고 진동에 비스가 풀리지가 않아. 이거 참 좋더라. 오케이?
네.
카메라하고 연결선하고 지금 연결한 거야.
네.
자, 기존에 있는 카메라 선을 따라서 우리가 장착할 거야. 어, 이렇게 배선이 이렇게 기존에 있는 카메라 옆으로 같이 지나갔어요. 그럼 카메라를 아, 기존에 있는데 왜 다는 이유는, 얘는 본사에서 어, 달아져 나온 거는 후진했을 때만 들어오는 거고, 우리가 별도로 단 거는 상시, 상시 들어오기 때문에 위험물을 감지하고 할 때 좀 나은 것 같아. 그러나 어쨌든 소비자들이 원하니까 이렇게 달아주는 거야. 네. 음. 여기서 여기까지는 뒤에 카메라 선하고 같이 왔고, 그 다음에 별도로 어, 클립을 채워서 이쪽 일 번 구 뒤쪽으로, 일 번 스크루 뒤쪽으로 해서 쭉 가서 이제 음, 에어컨 장치 옆으로 이 카바를 열고 이 구멍 위로 들어갈 거야.
자, 이렇게 카바를 열면 아, 캐빈, 캐빈 의자 뒤쪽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의자를 제껴 가지고 제껴서 뒤에 카바들을 손으로 끄르는 볼트, 그치? 볼트 세 개 끌으면 카바가 열리고, 응? 자, 캐빈 전체가 아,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열리기 때문에 어, 카메라의 선이 본체로 들어갔을 때 어, 선에 여유가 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이 캐치 탱크를 고정해주는 캐치부에 걸리지 않게끔, 그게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캐빈 밖에서 캐빈으로 배선이 들어왔어요. 자, 컨트롤을 컨트롤 어, 키 부분을 일자 드라이버로 살짝 제껴 가지고 이렇게 제껴 가지고 분해를 합니다. 자, 위쪽으로 관통을 해서 배선이 이렇게 진, 지나가겠습니다. 배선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왔어요. 자, 나오죠? 어쨌든 배선들을 전부 다 고정하기 전에 지금 테스트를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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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를 한 다음 그 다음 배선을 고정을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제어돼야 되는 게 키를 끄면 모니터도 꺼져야 된다는 거지. 자, 키를 한번 꺼볼까? 키를 한번, 키, 예, 거기 키를, 자, 끄면 꺼지죠, 모니터가. 자, 이렇게 해야 방전이 안 되니까.
네.
그렇죠? 키를 켜봐요. 키를 켜고, 자, 키를 켜니까 바로 들어오고. 자, 그래서 상시, 상시 들어오는 저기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하는 거야. 진동에 의해서 카메라 브라켓가 자꾸 떨어지니까 실리콘을 쏘아놨습니다. 음, 후방에 고양이, 고양이가 보이네요.
검정색 커넥터 두 개는 우리가 키원에서 전원을 잡은 거고, 빨간 선 어, 카메라의 전원선이고, 이 빨간 선은 모니터의 전원선이고, 노란 선은 모니터와 카메라 연결해주는 커넥터고. 어, 오케이? 네. 보호대를 분리한 후 배선이 뒤쪽으로. 못했다고?
그말 아니라 저한테 물어본 줄 알았어요. 어, 야매 잘하지?
자, 깔. <laughs> 어, 전후진 레바에 걸리지 않게끔 배선을 잘 고정하셔야 됩니다. 남아있는 배선은 잘 감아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커버, 커버를 장착.